나는 채무만 있으니까 내 재산을 뺏기지 않고 변제금을 최대한 줄이면서 많이 탕감받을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수학이형, 요즘 개인회생하려고 위장이혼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상담을 하다 보면은 남편 재산이 있다, 또는 뭐 남편이 신청하려고 하는데 내 이름으로 재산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자녀가 둘이 있는데 개인회생에서 최저 생계비 너무 적다. 결국엔 그런 거죠. 변제금은 상대적으로 높고 법에서 인정하고 있는 생계비는 상대적으로 적은데 이혼하면 어떻게 돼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위장 이혼을 하는 경우에는 개인회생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혼을 하게 되면 재산 분할을 하잖아요. 어떤 생각들을 주로 하시냐면, 개인회생 신청하는 사람은 빚을 내가 다 떠안고 이혼 상대방한테는 재산을 다 밀어주고, 그러면 나는 채무만 있으니까 내 재산을 뺏기지 않고 변제금을 최대한 줄이면서 많이 탕감받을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법원에서는 최근에 이혼한 사람들에 대해서 재산 분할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본단 말이에요. 그 재산 분할이 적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법원이 생각하는 기준대로 재산 분할이 되는 게 적정한 것이니까 이만큼은 재산으로 있다고 보고 개인회생을 받아주겠습니다라고 하면서 변제금을 이만큼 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개인회생할 때 이혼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협의이혼을 권하지 않아요. 협의이혼을 하게 되면 법원이 서류나 이런 것들을 보고 재산 분할이 좀 공평하지 않게 됐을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입견이 생긴다라는 거죠. 만약에 실제로 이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분들이라면 소송 이혼을 권하는 편이고, 판사가 판결로 하는 거기 때문에 재산 분할이 어느 정도 적정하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이혼을 할지 말지 고민이지만 불이익은 없도록 하고 싶다라고 하면 소송의 원고, 소송을 제기할 사람을 누구로 정하는 것이 좋겠으며 재산 분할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반드시 변호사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아요.
서울회생법원 같은 경우는 배우자 재산을 안 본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 의문들을 많이 의뢰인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 결혼한 지 10년 됐는데 결혼하고 5년 정도 지난 후에 배우자의 부모님 중에 누가 돌아가셔가지고 상속을 받았다. 그거에는 상속받는 데 기여한 건 없을 테니까. 그렇지 않고 집을 우리가 1억짜리 집을 장만하는데 남편이 4천, 부인이 6천 이런 식으로 집을 샀다라고 한다면 그런 경우에는 개인회생 신청하는 사람한테 재산으로 일부 잡힐 수도 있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위장이혼을 해서 변제금을 좀 줄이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배우자분이 일할 수 없는 사정이 있으시면 부양가족으로 추가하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 또 자녀가 있을 때 학원비라든지 또 추가 생계비로 교육비로 주장을 해보는 방법도 있고, 불필요한 이혼을 하거나 하는 것보다는 개인회생에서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개시결정이나 인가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